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7일 새벽이 되었습니다. 전원책입니다. 방송을 하루 쉰 수요일 모처럼 KBS 사사건건에 제가 출연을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요사이 저 혼자에게만 마이크를 주는 방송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날은 서울 대치동 학원가에서 고등학생들에게 마약이 든 음료를 마시게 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그 일당이 금부됐다는 뉴스입니다. 마약이 학원과 고등학교 학생들에게까지 집중력을 높이는 음료라면서 번지고 있다는 뉴스, 정말 쇼킹했습니다. 그런데 정치도 이 능력이 부족한 정치인일수록 마약인 것 같습니다. 실력이 부족한 정치인일수록 떠나지 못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이 능력과 소명의식이 있는 정치인들이 열정을 가지고 정치를 한다면, 모두 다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저는 KBS 방송에서 후쿠시마로 간다는 민주당 의원들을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그들은 일본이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는데 무관심한 정치인들보다는 나으니 말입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한국 정부가 일본 정부와 한편이 돼서 오염수를 방류하려 한다면서 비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염수 방류 관련 발언을 했다는 일본 언론을 압수수색해야 한다는 코미디 발언을 한 주장도 나왔죠. 민주당에는 심지어 오염수를 방류하면 우리 군함을 파견하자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우리 국회가 이런 수준이었던가요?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왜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하기로 한 일본 정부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가요? 친윤 일색의 여당에서는 혹시라도 이 윤 대통령을 곤란하게 하는 발언이 될지도 몰라서 그런 건지 정말 너무 조용합니다. 이래도 되는 겁니까? 그런데 점차 내년 총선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 내년 총선이 위험하다, 이런 뉴스가 늘어나는 것이죠. 그 집권 여당은 정권을 1년 전에 되찾은 국민의힘입니다. 보수우파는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뽑는 선거가 한창이죠. 그런데 대중들은 그 후보자조차 모릅니다. 누가 누가 출마를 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3월 5일 식목일에 있었던 재보궐선거는 국민의힘에 무참한 패배를 안겨주었습니다. 전주에는 진보당이 당선됐죠.
진보당에서 의원을 배출했습니다. 그리고 텃밭인 울산에서는 다시 진보 교육감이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울산의 남구 기초의원 선거에서도 패배했습니다. 말씀드린 전북 전주을 국회의원 재선거는 정말 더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전주을은 이상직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상실해서 재선거가 됐죠. 보궐선거가 아니라 재선거입니다. 국민의힘 후보는 득표율이 불과 8%에 그쳤습니다. 지난 대선 때 15%대 득표율의 절반 수준에 그친 겁니다. 더욱이 김건희 여사가 과거 술집에서 호스테스 일했다, 이른바 줄리 의혹을 제기를 했던 안해욱이라는 사람이 받은 10.14%에도 뒤졌습니다. 이곳의 당협위원장은 정운천 의원. 그는 20대 이곳 지역구 의원이었죠. 그런데 21대에는 놀랍게도 제가 알기로는 거의 사상 처음으로 지역구 의원에서 거꾸로 비례대표를 받아서 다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재선거에서 원래 출마 의사를 번복하고 김경민이 후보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 김경민 후보를 지원하지 않았다는 그러한 뒷담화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그 김경민보다도 이 줄리 의혹을 제기했던 안해욱이 2.14%포인트 득표율이 높았던 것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언론은 이번 재보궐선거 참패를 두고 국민의힘의 옐로카드라고 썼습니다. 총선 빨간불이 켜진 것입니다. 그러자 요즘 여기저기서 출몰하면서 이 국민의힘 지도부 스토커가 되어가고 있는 이준석 전 대표, 이 이준석이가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아무리 기초의원 선거지만 울산 남구에서 보수 후보가 1대1 상황에서 패했다는 것은 심각한 상황이다. 그렇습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투표율이 낮은 보궐선거는 고령층 투표가 많아 유리한데도 대선 지방선거보다 10% 가까이 득표율이 떨어졌다는 것은 뭔가 심각하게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빙고, 정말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국민의힘 추락은 이준석도 친윤만큼이나 그 원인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시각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중도층을 비롯한 자유우파 대다수는 이재명도 싫지만 윤석열 정부의 견제받지 않는 독주도 싫다. 그 견제받지 않는 독주를 누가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그나마 도어스태핑이라는 신선한 창구를 만들었던 초심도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미국처럼 할 수는 없겠지만 한 달 한 번 정도는 할 것으로 보였던 기자회견 기대는 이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기자회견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왜 굳이 용산으로 옮긴 겁니까? 저는 정말 그게 궁금합니다. 소통에 대한 기대는 이제 정말 없습니다. 그러니 윤 대통령이 프로야구장에 가서 시구를 한들, 김건희 여사가 대구 서문시장에서 대중을 만나본들 그때뿐이며 오히려 반감만 높아집니다. 이런 판에 국회에서 국민의힘은 그저 무기력합니다. 민주당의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걸 번연히 알면서도 밀어붙였던 양곡법은 물론 이를 뒤이을 간호법, 의료법, 방송법과 그리고 문재인 노란봉투법, 이런 법들은 민주당에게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민주당에게는 좌파의 지지를 견고히 하고 뭉치게 하는 효과가 있지만 국민의힘은 도대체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아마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입법 폭주가 부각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국민의힘의 무력함, 이 무력함만 돋보이게 하는 게 아닐까요? 시급을 다투는 국정 어젠다가 한둘이 아닌데 국민의힘은 그저 자신들이 소수파이고 민주당은 거대 야당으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셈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니 이준석이 페이스북에 쓴 저주 같은 예언을 수긍하는 것입니다. 이렇습니다. 부산 경남에서 이런 심상치 않은 상황이면 수도권에서는 강남도 안심 못한다는 얘기다. 오늘 라디오 TV를 들어보니 강남도 안심하지 못한다 이런 평론을 하는 정치평론가들이 아주 의외로 많더군요. 그래서 지난번에 강남에서도 패배를 하니, 서초를 빼놓고 다 패배를 하니 아마 그런 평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는 눈은 똑같습니다. 신문사설 제목이 이렇습니다. 출범 한 달 보여준 건 설화와 분란뿐이다. 38 전당대회로 탄생한 국민의힘 친윤 새 지도부가 지금까지 한 달 동안 한 일이 전혀 없다, 이런 지적입니다. 그런데다가 국민의힘 지도부는 연일 부적절한 언행으로 빈축을 사는 중입니다. 민생 119 위원장이죠. 이 조수진 최고위원. 조수진 의원은 5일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양곡관리법의 대안으로 밥 한 공기 다 먹기 운동을 제안했습니다. 이게 신문마다 크게 났고 사설마다 다 났습니다.
그는 진지하게 여성들이 다이어트 때문에 밥을 잘 먹지 않는다며 밥 한 공기 다 비우기에 대해 논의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쌀 소비를 늘려 쌀 과잉 생산을 해결하자는 뜻은 알겠는데 이게 코미디로 들릴 사람이 어찌 저뿐이겠습니까? 신문은 사설에서 이런 탄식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이것이 새 여당 지도부의 민생특위 1호 정책 대안이라고 한다. 얼마나 기가 막혔으면 사설에서 끝을 이렇게 맺겠습니까? 어쨌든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예고됐는데도 이 농업 경쟁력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재정 부담만 키운다며 문재인 정부조차 반대를 했던 이 양곡관리법을 밀어붙였습니다. 왜일까요? 오직 농민표를 얻을 심산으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이 국민의힘은 그런 민주당의 포퓰리즘에 대응을 한다면서 밥 한 공기 더 먹기 같은 비웃음거리를 스스로 내놓았던 겁니다. 솔직히 조수진의 이런 설화는 애교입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미국까지 가서 전광훈이 보수파 천하 통일을 했다 이렇게 말을 해서 저 같은 사람을 반란군으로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김재원은 4.3 추념식을 두고 격이 낮은 기념일이라는 취지로 말해서 이 격이라는 표현을 써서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도대체 생각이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왜들 이러는 걸까요? 저는 그래도 KBS에서 이 조용한 것보다는 낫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런 사태를 넘어설 생각이었는지 김기현 대표가 불쑥 국회의원 감축이라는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김기현은 6일 최고위원회의에서 내년 총선 선거제도 개편을 논의하는 국회 전원위원회에서 의원 정수 축소를 논의할 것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솔직히 이 방향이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이죠. 국회의원 줄여야 한다. 이왕이면 200명으로 헌법이 정한 200명 선까지 줄이자. 심지어 이런 헌법학자들도 있습니다. 200명 선까지 줄여야 한다. 김기현은 최소 30석 이상 줄일 수 있다고 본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회에 대한 신뢰가 회복되지 않은 마당에 신뢰 회복을 위한 특권 내려놓기조차 없이 선거제도만 개편하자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김기현은 민심의 모든 판단이 최대 가치이자 기준이라면서 그 민심은 국회의원 정수를 줄여야 한다고 요구한다고 말했습니다.
전 국회에서 국회의원 200석으로 시작했고 헌법에서도 200인 이상이라고 규정하고 있는 이유를 생각해 봐야 한다며 결국 김기현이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전원위원회 논의에서 의원수 감축을 논의해야 할 것이다. 최소 30석 이상 줄일 수 있다고 본다. 자, 이쯤에서 시간을 대선 반년 전으로 되돌려 볼까요? 지금부터는 대장동 얘기입니다. 박영수는 대장동 초기 화천대유에 5억 원을 송금한 게 최근 드러났습니다. 검찰이 박영수와 김만배에게 5억 원을 투자금으로 제공한 정황과 그리고 200억 원 상당의 상가주택을 약정받았다는 대장동 관계자들의 진술을 확보하면서 50억 클럽 수사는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말입니다. 박영수는 어떻게 대장동 일당과 얽히게 되었을까? 검찰은 박영수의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 시절인 2014년부터 2015년 그 사이 그 기간을 주목합니다. 박영수와 김만배와 맺은 200억 원 수수약정이 우리은행이 대장동 개발사업 참여를 검토하다 철회한 과정에서 영향력을 행사한 대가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3월 30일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일부는 우리은행 본사와 박영수의 주거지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죠. 검찰에 따르면 우리은행은 2014년 10월 말부터 박영수의 소개로 정영학 등 대장동 업자들과 두세 차례 회의를 했고, 그리고 민간업자들은 우리은행을 컨소시엄 대표사로 선정하려 했는데 결국 그해 12월 우리은행은 내규를 이유로 불참을 결정했습니다. 박영수가 그 뒷배인데도 말입니다. 검찰은 200억 원 약정이 이사회 의장으로서 우리은행이 대장동 컨소시엄에 참여하고 PF 대출의 편의를 봐주는 것이 대가로 보고 있지만, 처음에는 그렇게 봤지만 그 정반대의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대장동 사업의 전개상 박영수가 우리은행의 컨소시엄 참여를 무산시키는 방법으로 김만배 측에 도움을 줬다는 시나리오가 설득력을 얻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우리은행이 컨소시엄에서 빠진 2014년 12월 대장동 사업 주도권은 남욱에게서 김만배에게로 넘어갔습니다. 그 전에 김만배는 굴러온 돌이었는데 우리은행이 빠지면서 김만배가 대장동 사업을 주도하게 된 계기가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2011년부터 대장동 사업을 주도해온 남욱은 대장동 사업 공모에 참여하기 위해 2014년 12월 2일 서판교 자산관리라는 회사를 설립을 했죠. 이 회사의 등기상 대표는 박영수의 최측근인 양재식 전 특검보의 사법연수원 제자 권모 변호사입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박영수가 바로 이 우리은행 이 주도하는 컨소시엄의 뒷배였던 것입니다. 검찰은 대장동 관계자들로부터 권 대표는 양재식이 소개한 인물이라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검찰은 박영수가 처음부터 양재식을 통해 대장동 개발 사업에 깊숙이 관여했을 가능성에 그래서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돌연 같은 달 남욱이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1155억 원 부실 대출을 일으키고 LH를 대장동 사업에서 배제하기 위해 정치권에서 불법 로비를 했다는 혐의로 검찰의 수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이게 부산저축은행 불법 대출 사건입니다. 그러자 컨소시엄 참여를 검토하던 우리은행이 손을 뺐습니다. 우리은행이 빠져나간 것도 바로 이때입니다. 결국 서판교 자산관리는 유야무야 됐고 김만배는 2015년 2월 화천대유 자산관리라는 회사를 설립을 해서 3월 성남의 뜰 컨소시엄에 참여했습니다. 서판교 자산관리 대신에 화천대유 자산관리가 대신 들어간 겁니다. 서판교 자산관리 지분은 남욱이 45%, 김만배가 25%를 나눠 갖고 있었는데 화천대유 자산관리에서는 정반대로 김만배가 49%가 됐고 남욱은 25%로 줄어들었습니다. 김만배가 왜 그리 많으냐 이런 말이 나오자 이 중에 절반은 그분 것이다 이런 말이 나온 겁니다. 결국 우리은행 사업 참여 무산으로 서판교 자산관리는 사업 안정성을 담보할 수 없게 됐고 그리고 공모에서 낙점될 가능성도 낮은 실체가 됐던 겁니다. 반면 그 대신에 화천대유 자산관리가 부상을 한 것입니다. 사업 주도권이 변경된 이후에도 검사와 법조기자로 맺은 박영수, 김만배의 관계는 탄탄하게 유지됐다는 게 검찰의 시각입니다. 박영수의 딸이 화천대유에서 일을 한 것도 대장동 아파트를 분양받은 것도 그리고 인척인 이기성이 대장동 아파트 분양을 맡게 된 것도 모두 다 그 결과라는 것입니다. 검찰은 이 외에도 남욱과의 친분으로 대장동 컨소시엄에 참여를 검토하던 부국증권을 배제하는데도 박영수가 깊이 관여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언론에 나온 대장동 사업 관계자의 말이 이렇습니다. 박영수가 은행권 참여라는 명분과 이익 감소 우려라는 실리를 내세워서 부국증권 참여를 반대하는 의사를 김만배에게 전달한 것으로 안다. 부국증권이 참여하면 돌아오는 몫이 적어진다는 걸 박영수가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대장동 사업의 주도권을 노린 김만배의 이익과 박영수의 의사가 맞물려 돌아갔다. 말하자면 박영수는 대장동 게이트를 뒤에서 총지휘하던 문자 그대로 지휘자, 컨덕터였던 셈입니다.
그래서 검찰은 박영수가 화천대유 설립 초기 김만배에게 2015년 4월 3일 송금한 5억 원의 성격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토목건설업자 나모가 대장동 토목사업권을 받는 대가로 박영수 인척 이기성에게 보낸 돈이 박영수 계좌를 거쳐서 화천대유에게 간 구조입니다. 그 5억 원이 말입니다. 이 돈은 박영수 측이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200억 원 상당의 대가를 약속받으면서 지급한 초기 투자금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그런데 검찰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박영수 측근인 양재식의 사법연수원 제자 권모 변호사가 화천대유 전신인 서판교 자산관리 대표이사로 이름을 올린 것도 바로 이런 거액의 약정 이행을 위한 안전장치라고 검찰은 판단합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박영수는 벌쩍 뜁니다. 자신은 관여한 바가 전혀 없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그 돈은 김만배가 분양업체 대표인 이기성으로부터 빌린 돈으로 김만배 계좌로 이체됐고 사용처는 전혀 알지 못한다. 자신은 계좌만 빌려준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검찰은 5억 원이 200억 약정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돈을 주고받은 시기는 화천대유 컨소시엄이 2015년 3월 27일 대장동 우선 협상 대상자로 결정된 바로 그 직후였습니다. 그러니 상관없을 리가 없다는 거죠. 이번 사건의 핵심 증거인 정영학 녹취록에 따르면 김만배는 2020년 정영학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법인 만들 때 돈 들어온 것도 박영수 고검장 통해서 들어온 돈이었다. 박영수가 서울 고검장 출신이죠. 그래서 김만배가 한 말은 이렇습니다. 우리 법인 만들 때, 화천대유 자산관리금 만들 때 5억 원이 들어왔는데 그건 박영수가 보낸 거 아니냐. 처음부터 박영수가 이렇게 기여를 했고 관여를 했다. 이 주장입니다. 이번에는 김만배가 이 증거인멸을 시도했다는 뉴스가 떴습니다. 검찰은 이틀 전인 5일 김만배가 작년 12월과 올해 1월 유동규에게 1억 원을 주겠다, 증언을 잘 해달라며 증거인멸을 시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서울중앙지법 형사 1단독 심리로 열린 김만배에 대한 보석신문에서 검찰이 한 주장입니다. 이러니 보석을 허가해서는 안 된다, 이런 주장이죠. 김만배가 증거인멸 시도를 계속했기 때문에 보석을 허가해서는 안 된다. 언론이 보도한 증거인멸 정황은 이렇습니다. 김만배와 유동규는 대장동 사건으로 구속이 됐다가 작년 10월부터 11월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이 됐죠.
그런데 작년 12월 초에 이 재판 중 점심시간에 이 김만배가 자신의 휴대전화 번호를 손바닥에 적어서 유동규에게 알려줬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손바닥에 적어서 몰래 이렇게 보여준 겁니다. 이후에 유동규가 그 번호로 전화를 걸자 김만배는 경기 의왕에 있는 저수지에서 만나자고 말을 했고 유동규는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김만배는 작년 12월 14일 자해 소동을 벌여서 재판이 중단되면서 유동규와 연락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두 사람은 올해 1월 재개된 재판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이때도 재판이 끝난 뒤에 김만배가 통화를 하면서 너 형편이 어려우니 1억 원을 주겠다. 법정에서 증언을 잘해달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1억 원으로 유동규를 회유했다는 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나 유동규는 역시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김만배는 올 2월 대장동 범죄 수익 390억 원을 은닉한 혐의 등으로 재구속됐습니다. 한편 검찰은 이날 보석신문에서 김만배의 다른 증거인멸 정황도 밝혔습니다. 김만배는 이성문 화천대유 대표를 통해 작년 7월 20일 증인으로 출석한 곽병채의 증언 연습을 시켰다. 곽병채는 곽상도의 아들이죠. 김만배는 이성문이 증언한 작년 8월 10일과 17일 전후에 그가 제2의 정영학이 돼서 진실을 폭로하지 못하게 하려고 퇴직금 25억 원을 선의자를 공제하고 지급했다. 곽병채와 이성문은 작년 7, 8월 곽상도 뇌물사건 재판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검찰은 또 김만배가 2021년 9월 인테리어 업자에게 자신의 휴대전화를 망치로 부순 뒤에 불태우게 한 혐의로 추가 기소된 점도 보석을 해서는 안 된다는 보석 불허 사유로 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전남 강진군에서 이 고려청자를 연구하는 분이죠. 무형문화재 이모, 85살이나 되신 분입니다. 이 이모 장녀는 아마 풍수지리가인 것 같습니다. 이분은 6일 경주 이씨 종친들의 요청으로 봉화군에 있는 이재명 부모 묘소를 찾아서 기를 보충하는 작업을 했다. 이 생명기라고 찍힌 돌을 뭐 6개인가 7개인가 파묻은 겁니까? 이 기를 보충하는 작업을 했는데 이번에 이런 소동이 빚어져서 너무 억울하고 안타깝다고 말을 했습니다. 지난해 지방선거 사흘 전인 5월 29일 이재명 부모 봉분에 생명기라고 쓴 돌 5개에서 6개를 묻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3월 10일 페이스북에 묘소 훼손 사진을 공개하면서 일종의 흑주술로 후손의 절멸과 폐가망신을 저주하는 흉매라고 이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국가공무원인 경찰 수사력이 여기 투입이 됐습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말입니다. 이 기사 밑에 이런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윤 대통령과 천공을 엮어서 정치적 이득을 보려 그렇게 안달이더니 이게 무슨 짓인가? 저 또한 똑같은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